지금까지 이 채널에서는 블랙홀에 관한 다양한 영상들을 제작해왔습니다. 블랙홀은 신비로우면서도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우주의 괴물 같은 존재죠. 물질은 물론 빛조차도 빨아들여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무시무시한 천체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과학 수준으로는 블랙홀의 이론적 모델에 포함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아직 완전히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대 초반 그라바스터라고 불리는 새로운 개념이 대안으로 제시되기 시작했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런데 그라바스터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십팔 세기에 활동했던 영국의 위대한 과학자는 이 이야기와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왜 그라바스터는 블랙홀보다 더 수수께끼 같은 존재라고 여겨지는 걸까요? 이런 주제에 흥미가 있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놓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이 보고 계신 채널은 Topic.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모든 게 명확해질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블랙홀이 안고 있는 문제들. 과학의 세계에서는 한때 잊혔거나 부정당했던 이론이 시간이 흐른 뒤 다시 주목받는 일이 가끔 있는데요. 다만 그 이론이 과거와 완전히 같은 형태로 되살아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다윈보다 앞서 라마르크라는 다른 과학자가 나름의 진화 이론을 정리한 바 있었습니다. 그는 용불용설이라는 개념을 내세웠는데 자주 사용되는 기관이나 신체 부위는 더 발달해서 자손에게도 이어진다고 주장했죠. 다윈은 그런 주장이 틀렸으며 후천적으로 획득한 형질은 유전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 박테리아들이 서로 유전자를 주고받으면서 자신과 자손의 성질까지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 후성 유전학이라는 분야의 연구를 통해 다세포 생물에게도 후천적 형질이 유전될 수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즉 라마르크의 이론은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는 맞았던 거죠. 블랙홀에 대해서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블랙홀에 대한 최초의 이론은 천칠백팔십사 년 영국의 과학자 존 미첼이 발표한 것으로 실제로 천문학자들이 블랙홀을 발견하기 훨씬 전 무려 백오십 년이나 앞선 일이었습니다. 그는 우주 어딘가에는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중력을 지닌 천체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이후의 연구들에 따르면 중력과 빛에 대한 그의 예측은 완전히 옳았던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부분에서는 다소 오해가 있었죠. 그는 엄청나게 크고 무거운 행성이나 항성 같은 천체를 상상했지만 실제 블랙홀은 그런 모습과는 전혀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블랙홀은 우리가 보통 떠올리는 물질로 이루어진 천체가 아니라 극단적인 중력이 형성한 시공간의 특수한 영역입니다. 그 영역에는 명확한 표면이나 형태가 존재하지 않고 오직 특이점만이 있으며 엄청난 질량이 아주 작은 공간 안에 응축되어 있습니다. 이 특이점을 중심으로 사건의 지평선이라 불리는 경계가 만들어지죠. 우리가 보기엔 마치 검은 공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물리적인 구체가 아니라 단지 경계일 뿐입니다. 그 경계 너머에선 특이점의 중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요구되는 속도가 빛의 속도를 초과하게 됩니다. 블랙홀을 설명하는 기본 이론과 수식은 이미 이십 세기 중반에 정립되었고 현재로서는 이를 대체할 더 나은 방식이 없기 때문에 지금도 그 이론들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다만 그 시기엔 양자 물리학이 지금처럼 발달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과학자들이 마주한 여러 가지 문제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당시엔 아직 문제로 인식되지 않았던 것이죠. 이 문제들에 대해선 별도의 영상에서 자세히 다룬 적이 있으니 여기선 간단히 복습만 해볼게요. 그중 하나가 바로 블랙홀 정보 역설이라는 개념인데요. 양자 물리학에서는 정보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고 단지 형태만 바뀐다고 봅니다. 하지만 블랙홀은 이 가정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죠. 어떤 물체가 블랙홀 안으로 떨어지면 그 물체는 완전히 빨려 들어가고 블랙홀은 그만큼 질량이 증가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블랙홀은 호킹 복사를 통해 질량이 점차 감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복사에는 과거에 빨려 들어간 물체의 정보가 담겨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블랙홀 자체는 물질을 흡수하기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갑니다. 결과적으로 정보는 완전히 소실된 셈이 됩니다. 여러분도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이건 양자 물리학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상황이에요. 또한 특이점의 성질, 그곳에서 물질이 붕괴하는 이론적 과정, 그리고 다양한 관련 현상들에 대해서도 아직 풀지 못한 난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블랙홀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분명하지만 우리는 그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말 그대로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셈이죠. 사실 이 점은 이미 이십오 년 전에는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천일 년 에밀 모톨라와 파벨 마주르라는 두 과학자가 아주 급진적인 새로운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그들은 특이점이나 사건의 지평선 같은 복잡한 개념들을 완전히 제거해버리자는 접근을 택했습니다. 그들이 만든 이론적 모델은 그라바스터, 즉 중력 진공별이라고 불리게 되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때 사라진 이론이 새로운 발견을 계기로 부활하는 일이 있다고 했죠. 어떤 면에선 이 경우도 그런 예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존 미첼이 엄청난 질량을 가진 천체를 상상했던 것처럼 그라바스터라는 개념도 블랙홀의 속성을 가지지 않은 다른 종류의 천체가 존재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라바스터를 해부하다. 기존의 블랙홀 개념에 따르면 초신성이 폭발한 뒤 그 중심핵이 붕괴하면서 블랙홀이 형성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잔해의 질량이 너무 크면 자기 자신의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붕괴해 극도로 작은 부피의 한 점으로 수축하게 됩니다. 이 점이 바로 특이점, 즉 블랙홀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사건의 지평선이 형성되죠. 그런데 그라바스터 이론은 이 과정에 대해 조금 다른 시각을 제시합니다. 그 아이디어는 우리 모두 학교에서 배운 상전이 현상에서 영감을 얻었는데요. 가장 간단한 예로는 물이 얼음이나 수증기로 상태를 바꾸는 것을 들 수 있겠죠. 이처럼 물질의 상태가 바뀌는 각각의 상태가 바로 서로 다른 상인 것입니다. 마주르와 모톨라의 이론에 따르면 매우 질량이 큰 항성의 중심핵이 붕괴할 때도 이와 비슷한 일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중심핵에서 상전이가 발생한 결과 거짓 진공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응축 상태, 즉 음의 압력을 가진 영역이 생겨납니다. 이 내부 진공이 그라바스터의 중심부, 다시 말해 그라바스터의 성역이 되는 것이죠. 이론적으로 그라바스터는 암흑 에너지처럼 작용하며 내부 공간을 계속해서 가속 팽창시키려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팽창이 그라바스터를 안에서부터 찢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라바스터는 매우 높은 밀도의 물질로 이루어진 외부 껍질에 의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외피에 그라바스터의 전체 질량이 집중되어 있는 셈이죠. 이 외피의 중력은 내부에서 반사되거나 방출되는 빛의 강력한 중력 적색 편이를 일으킵니다. 그 결과 빛의 파장이 극도로 늘어나면서 외부 관측자에게는 빛이 보이지 않게 되고 그라바스터는 외형상 블랙홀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그라바스터도 블랙홀과 매우 흡사한 모습이 되는 것이죠. 게다가 그 표면에서 일어나는 여러 현상들도 동일한 수식으로 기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 그라바스터에는 사건의 지평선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론적으로는 그라바스터 내부로 들어간 정보도 다시 되살릴 수 있는 것이죠. 특이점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거짓 진공이 가진 음의 압력이 물질이 특이점으로 수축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문제들이 완전히 해결된 걸까요? 그런데 왜 그라바스터라는 개념은 아직까지 널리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는 걸까요? 그라바스터는 어디에 숨어 있는가? 순수하게 이론적으로 보면 그라바스터는 블랙홀 대신 존재할 수도 있고 블랙홀과 나란히 함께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든 외형은 똑같기 때문에 두 존재를 구분해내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다 해도 시도 자체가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블랙홀이나 그라바스터가 서로 충돌하고 합쳐질 때 발생하는 중력파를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천체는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충돌 시에 나타나는 중력파의 양상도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런 현상은 극히 드물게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관측하기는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물질이 천체로 끌려 들어가는 강착 모델 역시 다를 수 있습니다.
모든 천체는 항상 무언가가 끊임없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블랙홀처럼 밀도가 높은 컴팩트한 천체 주변에는 뜨겁게 달아오르며 빛을 내는 강착 원반이 형성됩니다. 이 원반 속 물질 일부는 끊임없이 사건의 지평선 안으로 떨어져 들어가죠. 그런데 그라바스터에는 사건의 지평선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강착 원반의 입자들이 사라지지 않고 표면에서 반사되어 다시 우주 공간으로 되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과정을 직접 관측하려면 지금보다 훨씬 정밀한 관측 장비가 필요합니다. 회의적인 입장을 가진 사람들은 설령 그라바스터라는 개념이 과학자들이 겪는 여러 문제를 해결해준다 하더라도 그 대신 또 다른 수많은 문제를 만들어낸다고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로서는 음의 압력을 가진 공간 영역이 실제로 존재하는지에 대한 증거가 없습니다. 거짓 진공이든 기묘한 물질이든 아직 그 어떤 방식으로도 실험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또 계산에 따르면 그라바스터 전체 구조는 매우 불안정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설령 그런 천체가 형성되었다 하더라도 곧바로 붕괴하거나 파괴되어 결국 블랙홀이 되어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그라바스터의 존재 여부는 아직 과학이 명확한 해답을 내놓지 못한 미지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는 그라바스터를 둘러싼 논쟁에서 어느 쪽 주장이 옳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흥미로운 이론이긴 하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